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우디 Q6 이트론 디스플레이랑 조수석 디스플레이 시공 영상 촬영할 건데, 이제 패키지 박스를 이렇게 보내드리는데 디스플레이가 크다 보니까 박스도 더 커졌습니다. 더 커져서 포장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패키지 박스 안에 개봉해 보시면 이렇게 P 발포지랑 카탈로그가 있는데, 정품 카드랑 그다음에 저희 필름 종류랑 인증서, 그 다음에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QR코드를 찍어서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뭐 시공샵, 디스플레이, PPF, 주의사항, 시공 가이드 등 있고, 그래서 지금처럼 영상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셀프 하신 분들은. 그 다음에 시공 부자재, 일회용 클리닝 티슈, 먼지 제거 스티커, 그 다음에 일용 헤라, 이렇게 총 세 가지를 드립니다. 그 다음에 제가 지금 필름을 두 가지를 다 준비했어요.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 퓨어매트는 이렇게 파란색 이형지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하이클리어는 투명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퓨어매트랑 하이클리어 필름 종류가 있는데, 그래서 그거는 뭐 저희 상세 페이지, 상품 상세 페이지 자세히 나와 있고, 퓨어매트 먼저 시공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뭐 하이클리어도 보여드릴 거고. 그래서 지금 저희 필름 자체가 국내에서 자체적으로 다 생산을 하고 있고 가공도 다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대전방지, 에어프리 그런 옵션들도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대전방지는 뭐냐, 이렇게 이형지를 제거하면은 정전기가 발생이 돼요. 정전기가 발생돼서 주변에 있는 먼지가 필름에 달라붙는데 그거를 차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필름이다 보니까는 기포가 잘 빠질 수 있도록 에어프리라는 기능을 탑재를 했습니다. 일회용 클리닝 티슈로 닦을 건데, 얘는 단순히 이물이나 지문을 닦는 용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닦아서 이제 에탄올 성분이 있기 때문에 세척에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먼지 제거 같은 경우는 이런 먼지 제거 스티커로 먼지를 점착시켜서 제거를 해야 됩니다. 카메라에서는 잘 안 보일 수 있겠는데 제 눈에는 좀 몇 개가 보여요. 그 다음에 바로 한번 시공을 해볼게요. 먼지 제거 스티커를 1번 스티커 맞은편에 붙일 겁니다. 1번 스티커 맞은편. 그 다음에 1번 스티커가 이제 점착 방향입니다. 점착 방향. 이렇게 점착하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1번 스티커가 좌측 기준으로 위치를 맞춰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1번 이형지를 제거를 할 거예요. 제거를 하실 때 먼지 제거 스티커를 잡은 상태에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는데, 필름을 한 절반 정도 1번 이형지를 제거해 줍니다. 1번 이형지를. 그 다음에 필름을 안착하기 전에, 자, 지금 안 붙였어요. 그 다음에 오른손에 이렇게 잡고 있다가 필름 겉으로 잡아주세요. 겉면을. 자, 좌측 기준으로 맞출 건데, 자, 제가 중요한 걸 하나 깜빡했어요. 이 핸들 있죠, 핸들. 이 핸들을 꼭 제일 밑으로 세팅한 다음에 시공해 주세요. 꼭 좌측 기준으로 1, 2mm, 1, 2mm 기준으로 맞춰 놓고 위치를 맞춰줍니다. 그 다음 필름을 한 절반 정도만 점착을 시켜주면 되는데, 자, 여기서 수평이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수평이 안 맞아서 점점점 내려가고 있죠. 점점점.
그래서 처음부터 수평을 잘 맞춰줘야 됩니다. 수평을. 그래서 다시 필름은 뺐다 붙였다 100번 이상 하셔도 되니까 편안하게 하셔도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다시 좌측 기준으로 위치를 맞추고 필름 떼든 만큼만 손으로 이렇게 가볍게 점착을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우측 기준 있죠. 우측 기준으로 맞춰서 이렇게 천천히 뗄 건데 한 10cm 간격으로 뜯으면서 점착 손으로, 또 10cm 간격으로 뜯어서 점착 손으로, 또 한 번 더 점착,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점착. 제가 왜 이렇게 하냐면 원래 보통은 절반 뜯고 고정해서 한 번에 쭉 뜯어주세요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여태. 근데 10cm 단을 뜯고 점착, 뜯고 점착 이렇게 반복적으로 했는데 아우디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굴곡이 엄청 심합니다. 엄청 심하기 때문에 좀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시공하는 방법이 있고, 자, 만약에 나는 이렇게 했는데 너무 굴곡이 심해서 필름이 씹힐 것 같아. 필름이 씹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절반 정도 붙였잖아요. 붙이고 나서 절반 정도 필름을 뜯어요. 2번 스티커 잡고, 그 다음에 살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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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착하면서 손으로 눌러주시면 펴집니다. 처음에 가장 중요한 건 수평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수평. 헤라로 squeezing 하는데 저희가 에어프리 기능이 있잖아요. 이렇게 중간에 있는 기포들도 쉽게 잘 빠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형지 있는 상태에서 100% 기포를 안 빼고 이형지를 제거하고 한번 빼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형지를 천천히 제거하면 필름 무게로 인해서 점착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천천히 안 하고 빨리 뗐다 그럼 이렇게 기포가 남아요. 그럴 때는 그래도 헤라로 가볍게 이렇게 빼주시면 잘 빠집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일을 수월하게 하려고 합니다. 수월하게. 이렇게 빨리 떼면 기포가 남고, 그래서 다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다시 처음부터 천천히. 기포를 깔끔하게 다 뺐죠. 기포를 깔끔하게 다 뺐습니다. 근데 여기는 안 뺐어요. 이거는 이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기포가 있는 거예요. 질문을 많이 해요. 어떻게 먼지나 이물이 들어갔는데 어떻게 빼나요? 이런 질문이 있는데, 자, 먼지 제거 스티커 2개, 저희가 2개 제공해 드리잖아요. 모서리 부분을 붙여서 필름을 떼줍니다. 여기 이물질 있죠? 여기를 먼지 제거 스티커 하나로 이렇게 점착을 시켜서 제거해 줍니다. 그 다음에 가볍게 안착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먼지나 이물질을 제거하고 헤라로 다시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퓨어매트, 이제 매트한 필름입니다. 그래서 지문이 드묻고 슥슥거리는 종이질감 같은 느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시동 걸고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이제 화면이 켜졌는데 터치가 바로 정상 터치가 되죠. 근데 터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왜 안 되냐? 그거는 지금처럼 화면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시공을 하면은 터치가 튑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시동을 끄고 한두 시간 정도 지나면 다시 정상 터치 되니까 바로 필름을 떼면 안 됩니다. 시동을 끄고 시간을 좀 주시고, 그래서 저처럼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 시공을 해주시면 됩니다. 터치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래서 지금 이거는 지문 방지 퓨어매트 필름이고, 그 다음에 바로 하이클리어 제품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얘는 점착력이 끈적끈적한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10년이든 20년이든 이렇게 똑같이 부드럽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바로 하이클리어. 자, 수평을 맞출 때 수평 맞는 방법 확인하는 방법은 가장 좋은 거는 1, 2mm 정도 띄운 상태에서 위치를 맞췄잖아요. 위치를 맞춰 놓고 일정한 간격으로 가면 수평이 맞는 겁니다, 필름이. 근데 만약에 수평이 안 맞으면 여기를 맞췄다 해서 무조건 수평이 맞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점점점 내려가죠, 필름이. 여기는 딱 맞는데 점점점 내려가요. 이건 수평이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 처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처음이. 한번 빠르게 해볼게요. 자, 지금 필름을 안착을 했어요. 필름을 안착했어요. 아까 퓨어매트 할 때는 잘 펴져서 굴곡에 맞게 잘 펴져서 수평도 잘 맞았어요. 근데 이런 큰 기포들은 괜찮아요. 이렇게 둥근 기포들은, 이런 둥근 기포들은 그냥 밀면 끝나는데, 지금 보시면 이런 세로결의 주름 있죠. 이 주름은 헤라로 밀면 필름이 씹힐 수가 있어요, 순식간에. 이럴 때 아까 퓨어매트 때 보여드렸던 것처럼 먼지 제거 스티커 하나로 필름을 들어서 필름 절반 정도, 아까 주름 있는 정도까지 들어서 다시 살포시, 이렇게 살포시 안착을 해주세요. 살포시 살포시 안착을 하면 그 세로 주름이 없어졌죠. 굴곡 때문에 생긴 겁니다, 그 주름은. 그래서 처음에 수평을 맞춰서 굴곡을 어떻게 잡아가냐, 그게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방금처럼 저처럼 세로에 주름이 있다, 그럼 필름을 살짝 들어서 살포시 안착을 해주면 됩니다. 보통 다른 차량들은 이렇게까지 설명을 안 해요. 이렇게까지 설명 안 하는데 이번에 아우디 신형 디스플레이가 그렇습니다. 아우디 신형 디스플레이가. 그래서 자, 아까처럼 빨리 뜯으면 이렇게 기포가 남고, 이렇게 저는 자, 이럴 때는 다시 squeezing 해주시면 돼요.
자, 하이클리어는 이렇게 시공이 끝났어요. 하이클리어는 굉장히 투명하죠. 그래서 얘도 바로 한번 시인성 한번 보여드릴게요. 말 그대로 거의 순정 느낌입니다. 순정. 그래서 나는 투명한 타입, 약간 순정 타입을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이클리어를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난 지문 묻는 게 싫어 하신 분들은 지문 방지 퓨어 매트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터치는 정상으로 터치는 잘 됩니다. 저희가 이번에 루노라 클리어, 루노라 매트, AR 필름을 출시를 했어요. 근데 지금 영상 촬영 당시에는 아우디 디스플레이 AR은 아직 미준비 상태인데 출시할지는 아직 미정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출시하게 되면 AR 필름도 동일하게 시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AR 필름 같은 경우는 신제품은 일부 차종들만 해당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제작하게 되면 저희 홈페이지에 따로 업로드를 할 겁니다. 투명은 이렇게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수석 디스플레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수석 디스플레이를 부착할 건데 얘는 난이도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붙여보려고 하니까 이 대시보드 있죠? 이 대시보드 얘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얘가 뭘 조심해야 되냐면 먼지가 많이 나요, 여기서. 그래서 먼지 제거 스티커로 잘 터치해서 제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얘도 마찬가지로 1번 스티커 맞은편에 먼지 제거 스티커 붙이고, 먼지 제거 스티커 잡은 상태에서 얘는 한 번에 다 벗겨집니다. 다. 그래서 좌우를 잡고 대시보드 끝라인의 위치를 맞춰주신다고 보면 돼요. 끝라인에. 그 다음에 붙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2번 이형지 천천히 떼면은 일이 좀 수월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디스플레이는 난이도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동일하게 시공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공을 다 했는데 신형 아우디가 실내가 이 디스플레이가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실내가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만큼 디스플레이를 보호하면은 확실하게 고급지고 보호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조수석 디스플레이는 위에 이 대시보드 먼지들 이것만 조심하면 되고, 얘는 커브드가 굉장히 굴곡이 좀 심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있어서 꼭 시공 영상 꼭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실내 디스플레이 뿐만이 아니라 뭐 실내 하이 글로시, 실내 PPF, 실내 PPF도 영상 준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실내뿐만이 아니라 외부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뭐 범퍼 사이드, 문콕 방지 가드 등등 이제 영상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 영상들 뭐 PPF도 하신 분들은 PPF 영상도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아우디 Q6 이트론 시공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